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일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다 안다고 생각했지만 의외로 잘 모르는 내용도 있을 수 있는데요. 오늘 안내드릴 내용이 거기에 포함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주민등록상 주소지에서 꼭 하세요. 많은 분들이 확인하시고 모르시는 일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상을 살아갈 때 휴대폰으로 다양한 것들을 합니다. 일을 하기도 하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연락을 주고받기도 합니다. 늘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만 문자, 전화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어디서 온 줄도 모르는 문자를 수신하거나 전화가 걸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순간 가슴이 덜컥 하는 내용을 받을 때가 있는데요. 바로 행정처분 통지 관련 연락입니다. 생각지 못한 과태료가 부과되는 등 문자 메시지를 통해 받게 되는 것인데요. 여기서 먼저 잘 알고 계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정부 기관이나 지자체에서는 법률 위반에 따른 과태료 통지를 개인의 문자 메시지로 안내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과태료 등 행정처분을 받게 될 때는 우편 등을 통해 전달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수신되는 정부를 사칭하는 가짜 과태료 문자 중 하나가 폐기물 관리법 위반 등을 이유로 과태료가 부과되었다는 내용의 문자인데요. 쓰레기 무단 투기로 인해 과태료가 부과되었다는 문자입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과태료 부과 시설 여부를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청, 시청 등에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곳에서 늘 배출되는 것이 쓰레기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쓰레기 과태료가 부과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스스로도 잘 구분해서 배출해도 생각지 못한 이유로 과태료가 부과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고 있다고 하니 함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일반 쓰레기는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배출합니다. 봉투를 꽉 채워서 버리기도 하고 조금은 여유 있게 공간을 남겨두고 버릴 때도 있는데요. 어느 날 생각지 못한 쓰레기 과태료가 부과되었고 CCTV 등을 확인해 보니 본인이 버린 종량제 봉투 안에 담긴 일반 쓰레기를 누군가가 빼고 자신의 음식물 쓰레기를 넣었다고 합니다. 쓰레기 배출 방법을 잘 몰라서 실수로 잘못 버려 과태료가 부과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누군가가 내 쓰레기를 빼고 자신의 쓰레기를 넣어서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경우도 있는데요. 이 경우도 대다수 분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길가에 버려진 쓰레기를 주워서 누군가가 밖에 내놓은 종량제 봉투에 버릴 경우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고 합니다. 내가 버린 쓰레기가 아니라 길가에 누군가가 버린 쓰레기를 주워서 버렸다 하더라도 그게 자신의 쓰레기가 아니라는 것을 입증할 수 없다면 과태료 10만 원이 부과될 수 있다고 합니다. 내가 주운 쓰레기를 다른 사람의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렸기 때문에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어 실제로 과태료를 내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 이런 사례들도 미리 잘 알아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주민등록상 주소지에서 이런 일들로 인해 과태료 부과 통지를 받아서 실제 10만 원의 과태료를 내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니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쓰레기 과태료가 부과되는 가장 많은 사례는 아마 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가 혼합되어 배출된 경우일 거예요. 종량제 봉투에 일반 쓰레기만 버려야 하는데 음식물 쓰레기까지 같이 배출하는 경우인데요. 은근히 이 부분들이 많이 헷갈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많이 잘 모르시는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집집마다 꼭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장류입니다. 고추장, 된장 등 장류인데요. 고추장, 된장은 어떻게 버려야 할까요? 당연히 음식물 쓰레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된장, 고추장 등 장류는 염분이 많아서 재활용되기 어렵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셔야 합니다. 다음 내용도 꼭 잘 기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는 내용인데요. 자주는 아니지만 살면서 필요한 업무가 있을 때 방문하게 되는 주민센터. 집에서 쓰레기가 배출되는 이상 늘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종량제 봉투입니다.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주민등록상 주소지에서 이것 꼭 하세요. 투명 페트병, 종이팩, 건전지는 집안에서 자주 배출되는 쓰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집집마다 배출되는 양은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모아서 버리게 되는 쓰레기들인데요. 주민센터에 이걸 가져오면 종량제 봉투를 그냥 드린다는 사실에 대해서 알고 계셨나요? 바로 집안에서 배출되는 쓰레기입니다. 거주지마다 시행하고 있는 내용들이 조금씩 다른데요. 보통 투명 페트병 20개, 폐건전지 20개, 종이팩 15개 등을 주민센터로 가져오면 10리터 종량제 봉투 한 장을 무료로 드립니다. 평소에 10리터 종량제 봉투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주민센터에서 해당 내용이 시행되는지 꼭 확인하시고 투명 페트병, 우유팩, 폐건전지 등을 주민센터로 가져오셔서 교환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폐건전지를 가져가면 새 건전지로 교환해주는 지역도 있습니다. 영등포의 경우 지역에 거주하는 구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데요. 폐건전지 30개를 주민센터에 가져오면 새 건전지 2개를 드리고 폐건전지 20개를 가져오면 10리터 종량제 봉투 한 장으로 교환해드립니다. 다음 내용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 더 자주 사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택배로 필요한 물건을 시킬 때 여전히 사용되고 있는데요. 바로 아이스팩입니다. 수산물 등을 택배로 받고 난 다음에 꼭 담는 것이 아이스팩인데요. 100% 물로 된 아이스팩도 있지만 젤 아이스팩을 받게 될 때도 있습니다. 어떻게 버려야 할지 잘 모르기도 하고 계속 쌓아두기만 해서 불편할 때도 있는데요. 모든 지역에서 시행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부 지역에서 젤 타입 아이스팩을 주민센터로 가져왔을 때 종량제 봉투로 교환해주는 사업을 시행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 동작구는 오는 4월부터 본격적으로 종량제 봉투 교환 사업에 젤 타입 아이스팩을 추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자체마다 우유팩, 폐건전지 등을 가져가면 종량제 10리터, 20리터, 화장지 등 교환해주는 품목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먼저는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주민등록상 주소지 주민센터에 문의하셔서 이러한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시행하고 있다면 시행 내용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일상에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미 알고 계셨던 분들이 계실 테고 오늘 처음 내용에 대해서 알게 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본인에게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잘 기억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